조선왕조 오백 명. 자, 역사를 가장 맛깔나게 재미있게 이야기한다고 자부하는 히스토리 스토리텔러 히스토리가 들려드리는 재미있는 조선 인물사 이야기, 조선왕조 오백 명. 자, 오늘은 조선의 다섯 번째 왕이자 세종대왕의 큰아들 문종의 이야기를 해봅니다. 이 문종은 조선왕조 최초의 적장자 출신의 임금이죠. 이 대 정종은 둘째 아들이었고요. 삼 대 태종은 다섯째 아들이었죠. 사 대 세종은 어, 태종의 셋째 아들이었는데, 이 문종은 위로 누나가 한 분 있었지만 조선 최초로 장자가 왕위를 계승한 임금입니다. 그래서 의미가 있죠. 자, 오늘 바로 그 조선 최초의 장자 계승을 통해 왕이 된 성군 중에 성군 문종의 이야기를 지금 시작합니다. 자, 이 문종은 어릴 때부터 엄청나게 잘생겼습니다. 이 키도 크고 수려한 외모에 자상하고 온화한 성품이었습니다. 키는 뭐 한 백팔십 정도 됐다고 보면 되죠. 효심도 깊고 형제들과 우애도 좋은데다가 총명한 머리로 학문과 독서를 게을리하지 않았던 훌륭한 인물이었습니다. 자, 요즘 같으면 엄친아죠. 외모는 장동건인데 뭐 서울대 다니면서 온갖 외국어 다 아는 모범생의 친구들과도 다 잘 지내는 완벽한 사기캐, 이런 문종이었습니다. 자, 아, 다 갖춘 문종인 것 같은데 가족사가 참 불행했습니다. 불행했던 그 가족사 이야기를 먼저 좀 해볼까 합니다. 어, 세종대왕의 장인어른이죠. 즉 문종의 외할아버지 시몬이 역모로 몰려 죽게 되죠. 그리고 외할머니와 외가 친척들은 이에 따라서 노비로 다 전락하게 됩니다. 어머니죠. 즉 세종의 중전 소헌왕후는 폐출될 뻔하기까지 했죠. 자, 문종이 위로 누나가 한 명 있다고 했는데요. 그 누나도 문종이 열한 살 때 세상을 떠납니다. 무엇보다 본인에게 닥친 가장 큰 불행의 시작은 아내복입니다. 이 문종이 아내복이 찌질이도 없었던 거죠. 자, 문종이 여덟 살에 세자가 되고 열네 살 때 첫 번째 결혼을 합니다. 그때 이제 결혼을 한 분이 이제 휘빈 김씨라는 분과 결혼을 하게 되는데, 아버지 세종대왕과 어머니 소헌왕후가 며느리를 고를 때 인물을 안 본 거예요. 사람의 인품과 덕성이 최고라고 인물을 안 본 거죠. 그러니까 세종대왕이 이렇게 말하죠. 무릇 세자의 인품은 그 근본부터 다르다 할 것이다. 세자 빈 역시 국모의 덕을 갖춰야 마땅한 법. 그 덕성을 으뜸으로 보아야 할 것이야. 아, 문종은 앞서 말한 것처럼 엄청나게 잘생겼는데, 키 크고 잘생겼는데, 아무튼 열네 살의 나이에 얻은 세자빈에 눈이 가겠습니까? 이 세자빈이 인물이 떨어졌던 거예요. 이 세자빈 입장에서도 기분이 좋을 수가 없죠. 남편이 자기를 몰라주니까요. 자, 남편의 마음을 얻으려고 이 세자빈이 궁궐에서는 해서는 안 될 주술을 부리게 됩니다. 압승술, 즉 남자를 꼬시는 주술을 부리게 되는데 이게 딱 걸린 거예요. 당연히 폐빈이 돼서 궁궐에서 쫓겨나게 되고요. 문종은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이혼을 하게 됩니다. 돌싱이 된 거예요. 겨우 열네 살에. 결혼하자마자 바로 이혼, 돌싱. 자, 그리고 나서 이 년이 지납니다. 문종이 두 번째 부인, 이 순빈 봉씨를 얻게 됩니다. 순빈 봉씨. 이번엔 세종대왕이 달랐어요. 인물 좀 봐야겠다! 그래서 이제 아버지 세종이 이렇게 말합니다. 동궁을 위해 배필을 간택할 때는 마땅히 처녀를 잘 뽑아야겠다. 덕은 본래부터 중요하나 인물이 아름답지 않으면 아니 될 것이다. 잠깐 봐서 그 덕을 어찌 알겠느냐. 이미 덕으로 뽑을 수 없다면 용모로서 뽑아야 하지 않겠느냐. 한 번 실패했으니 두 번 실패하면 안 되니까 두 번째는 이제 세종대왕이 인물을 본 겁니다. 인물로 뽑은 건데, 어, 그래서 순빈 봉씨는 실제 이뻤다고 합니다. 어, 미스 조선 한양 진 정도 어, 됐을 겁니다. 자, 근데 이번에는 하, 이게 또 인성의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인성 무엇? 인성이 슈렉이에요. 진짜 인물을 보자니 인성이 엉망이고 인성을 보자니 인물이 아쉽고, 이럴 땐 어떤 원칙이 필요할까요? 아, 브이아이피께서 이런 얘기를 할 겁니다. 그 세자빈도 선발 원칙은 그 글로벌 스탠다드에 걸맞는 결국 그 나라의 위상, 국격 아니겠습니까? 그 담당 부처에서 분명한 원칙을 갖고 선발하면 된다. 자, 아무튼 이 순한 문종이 예쁜 둘째 부인 순빈 봉씨와 결혼을 했더니 이 순빈 봉씨가 이쁘긴 이쁜데 사납고 종일 잔소리에 시기 질투는 어찌나 그리 심한지, 무엇보다 궁에서 사사롭게 술이나 마시고요. 출궁당하게 되는 결정적이고 충격적인 사건이 하나 있게 되는데 음... 궁녀와 동성애까지 하다가 들켜버린 겁니다. 세자빈이요. 당연히 당장 궁에서 쫓겨나게 되죠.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부인과도 빠이빠이. 자, 세 번째 부인을 맡게 됩니다. 자, 셋째 부인은 이미 알고 있던 문종의 원래 후궁으로 있던 승휘 권씨라는 분입니다. 자, 한 번은 외모, 한 번은 인품 때문에 문종이 두 번의 이혼을 하니까 내명부에 비상이 걸린 거예요. 어머니 소헌왕후가 얼마나 미안했겠어요. 미안하다 아들아. 그래서 외모와 인품을 검증한 이미 알고 있던 후궁을 세자빈으로 들여서 드디어 기다리던 원손을 낳았는데 바로 그 나온 원손이 유명한 단종 임금이 되겠습니다. 드디어 좋은 세자빈도 만났고 아들도 낳았는데 아, 이게 웬일입니까? 단종을 낳자마자 산후열로 세자빈 승휘 권씨가 세상을 떠납니다. 죽어요. 이 세자빈 승휘 권씨와는 다정하게 잘 살기만 하면 되는 건데 아, 문종이 이렇게 안 풀립니다. 졸지에 홀아비가 된 문종, 지긋지긋하게 꼬인 가족사. 문종은 너무나 힘들죠. 오죽했으면 문종이 기록에 이렇게 나옵니다.
아마마마, 소자 더는 세자빈을 들이지 않겠사옵니다. 충격을 받았는지 실제로 문종은 그 이후에 정실 부인을 들이지 않았습니다. 결혼하지 않았어요. 이 때문에 문종은 즉위에서도 중전을 들이지 않았고요. 따라서 즉위 기간 동안 중전이 없던 유일한, 유일한 조선의 왕으로 남게 됩니다. 자, 불행이 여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 이어서 동생들이죠. 문종의 동생이 이제 광평대군과 평원대군이 있었는데 역시 죽고요. 어머니였던 앞서 말씀드린 세종대왕의 부인 소헌왕후도 그 충격을 이기지 못하고 세상을 떠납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삼 년간 탈상하고 났더니 바로 아버지 세종대왕도 세상을 떠납니다. 계속 장례, 상만 치르는 거예요. 건강이 나빠지죠. 국상을 삼 년 한다는 거 고기 못 먹죠. 또 금기시 되는 게 한두 가지 아니잖아요. 그 당시에 얼마나 힘들었으면 삼 년상 치르다가 본인상을 당한다고도 할 정도였으니까요. 자, 이걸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여기에 국정을 챙겨서 업무까지 봐야 하니 건강이 멀쩡함이 이상한 거죠. 그래서 문종은 역사에서 가장 병약한 왕으로 나옵니다. 처음부터 약했던 건 아니고요. 이런 과정을 겪으면서 그야말로 움직이는 종합병원이 된 겁니다. 아버지 세종도 말년에 건강이 아주 안 좋았다고 했죠. 세종 이십칠 년인 천사백사십오 년부터 문종이 병환에 있는 아버지 세종을 대신해서 대리청정을 합니다. 세종 말년에요. 세종이 승하하기 전까지 칠 년 반 동안이나 합니다. 문종이 비록 왕으로 이 년밖에 없었지만 세종의 말년에는 사실상 문종이 나라를 다스렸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 기간이 칠 년 반 정도 되는 거죠. 짧은 재위 기간에도 불구하고 세자로 무려 이십구 년간 있었고요. 세종의 마지막 칠 년여간 대리청정하는 동안 문종이 많은 업적을 남깁니다. 이 무기 제작에 관심이 많아서 화차를 개발하고 병력을 증강시키고자 했고요. 북방의 방어 체계를 갖추기 위해서 북한산성 축조까지 논의했었습니다. 장영실이 만들었다고 알려진 그 측우기도 문종이 세자 시절에 냈던 아이디어였다고 합니다. 특히 화차죠. 이 문종 화차라고 부르는데요. 화살에 화약을 달아서 수십 발씩 쏘게 했던 다연장 로켓 무기의 시초라고 할 수 있죠. 충격과 공포 그 자체의 무기였던 겁니다. 슉 나가는 거, 그 화차입니다. 그야말로 다재다능했던 문종이었던 거죠. 자신도 그 재능을 알았는지 동생 수양대군과 있을 때는 수양아, 그래도 내가 병법에 있어서만큼은 제갈량 정도는 되지 않겠느냐라고 했다고 합니다. 자, 아무튼 문종은 여덟 살 때 세자가 돼서 서른일곱 살까지 무려 이십구 년간 직업이 세자! 이십구 년이면 뭐 지금부터 이십구 년 전이면 김영삼 대통령이 취임한 날로부터 오늘까지 세자를 했다는 거죠. 그리고 임금으로 이 년간 있었던 문종. 그렇게 잘생기고 총명했고 인품까지 훌륭했던 그 문종. 하지만 가족사는 찌질이도 속이 없었던 그 문종은 결국 건강이 나빠져서 조선의 왕들이 가장 많은 죽음에 이르게 했던 등창, 이 등창에 걸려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등창, 어, 악성 종양이죠. 어, 아버지 세종을 닮아서 부지런히 책을 보고 일을 하고 과로와 스트레스가 겹치면서 결국에는 악성 종양이 이 문종 대왕의 삶을 단축시켜 버린 겁니다. 지금처럼 어, 뭐 큰 병원, 대형 병원에 이제 혈액 종양내과 같은 데 가서 잘 보는 데 가면 치료받을 수 있는데 당시만 해도 이 악성 종양, 등창에 걸리면 거의 다 죽음을 피할 수 없었다고 하죠. 세종대왕 못지않은 능력과 인품으로 조선의 숨겨진 성군 문종. 불과 서른아홉 살 조선의 왕으로 최선을 다했던 문종의 역사는 이렇게 끝나게 됩니다. 자, 오늘은 문종의 이야기를 살펴봤습니다. 조선의 인물 이야기를 통해 조선사를 들여다보는 조선왕조 오백명. 구독과 좋아요, 다음 편도 반드시 보시겠다는 의지의 알림 설정은 히스토리 스토리텔러 히스토리의 큰 힘이 됩니다. 많은 의견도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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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도 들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